자, 유튜브 끊었고요. 반갑습니다. 예. 일단 오늘 물브, 예, 그 배트맨 휴식기 이전에 마지막 물브였는데, 예, 기가 막히게 1, 2, 3, 4, 5 깔끔하게 다 퍼펙트 올킬 때려주면서, 예, real all kill, 진짜 all kill, 예, 뭐 빼고 all kill, 뭐 빼고 all kill, 맨날 10연승, 족같은 세상. 예, 하지만 but 이번 주에 지훈이 사실상 그 민방위 주간 이후에 거의 사실상 최고 포스죠 지금. 예, 퍼펙트 올킬까지 해주면서, 예. 주말에 씨발 물브가 있었으면은 그 민방위급으로 갈 수 있었는데, 예, 지금 거의 똑같은 주기 포스거든요. 아, 물론 주말을 다 맞춰야 되긴 하지만, 예. 진짜 그 주는 다시 생각해도 비정상적으로 잘했습니다. 다시는 그런 주는 나올 수는 없어요. 예. 하지만 거의 지금 그에 준하는 포스, 예. 민방위 진급 포스인데, 예. 지난주에 말아먹은 거 빠르게 세탁 다 했습니다. 피존2 넣었어요. 예. 섬유유연제까지 박았습니다. 덜컹덜컹덜컹덜컹. 예. 하, 씨부레 야무지게 세탁 중인데 하필 이 마지막 국이 안에 나머지 세 방을 못 가네요 이번 주. 세 방 중에 최소 두 방은 들어왔어 내가 봤을 때. 린정? 린정. 예. 일단 남은 거나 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그래도 마지막에 또 그거 당할 뻔했거든요. 마인 찍었는데 한 점 차. 진짜 그걸로 all kill 날렸으면 나 진짜 올해 제명에 못 살았습니다. 그 도대체 몇 번을 당한 건지 모르겠어요. 근데 항상 꼭 그 사이즈에서는 나머지는 또 다 맞아. 신기하게. 맨날 퍼펙트 올킬이 한 걸음 앞에 있는데 그 한 점 때문에 맨날 죽었단 말이죠. 오늘은 정말 마지막에 8회 말에 극적으로 점수를 내서 다행이지 또 당할 뻔했습니다. 진짜 씨발 똑같은 사이즈에서 죽는 게 제일 족같아요. 그 진짜 몇 번을 날려먹었는지 올해 올킬을. 예. 어우 절레절레. 예. 저는 개인적으로는 일단 오늘 국야일야 스근하게 먹고 5일 동안 쉽시다 여러분들. 오늘 저녁은 방송을 쉴까 말까 고민 중이긴 해요. 그러니까 할까 말까. 일단 방송은 해도 경기 그 뭐냐 분석은 못합니다. 데이터는 없어요. 데이터는 없는데 사실 5일 동안 다 방송하긴 그런데 하루 쉴 거면 차라리 오늘 쉬는 게 낫지 않을까. 예. 그런 생각을 합니다. 예. 오늘은 쉬자 얘들아. 예. 내일부터 저녁 방송은 옵니다. 낮 방송은 안 해요. 항상 말하지만 데이터 표는 없고요. 그냥 저녁에 물부나 깔짝깔짝거리겠습니다. 이야기나. 예. 예, 저는 말했습니다. 자꾸 쪽지로 그만 씨발 데이터는 보내주시면 안 되나요? 씨발 5일 쉬는데 내가 분석을 왜 해, 이 새끼야. 씨발. 지금 가뜩이나 지금 폼 좋은데 지금 5일 쉬어야 돼서 빡치는데. 통장에 5일 동안 빵원이야 얘들아. 예. 아 씨발 족같다 나도. 배농 시즌에 쉬어야지. 배트맨 개같은 놈들. 왜 야구 시즌에 깝치는 거야? 아니 야구가 배농보다 인기가 많잖아. 배트맨 나 멍청해? 배농 시즌에 쉬라고. 아 뭐 연홍 못 봐서 그래 니네들? 씨발 발정 났어? 왜 그러는 거야? 왜 배농 시즌에 안 쉬고 야구 시즌에 쉬는 거야? 아 씨발 그 업데이트를 왜 12월에 하나 7월에 하나 6월에 하나 뭐가 다른 건데? 짜증나게. 화가 난다 화가 나. 예.
아, 마지막 쪽지 보내주면서. 예. 어쨌든 간에 저는 생긴 거와 다르게 클린하거든요. 술, 담배도 안 하고요. 예. 그렇기 때문에 5일 동안 뭘 할 생각이 없습니다. 일단 오늘 가봅시다. 요꼬대 이염이. <coughs> 아, 뭐가지? 열변을 토했다 얘들아. 형 쉬게 냅둬라. 예. 아우. <laughs> 이게 교류전이었으면은 <laughs> 그냥 오버 찍었을 것 같은데 나도 스근하게. 예. 교류전 때 내가 말했잖아. 교류전은 진짜 용병이 쓸모가 없다고. 예. 용병 네임밸류가 제일 쓸모없는 게 교류전입니다. 근데 이제 지그들 리그로 돌아갔기 때문에 어제도 보셨죠? 언더 찍으니까 8회까지 거의 졸면서 봐도 될 정도로 하루 종일 언더입니다. 어제 5.5조가 야마사키 요리한테 가면 5.5를 줘요, 씨발. 예. 바로 혼내줬죠. 예. 근데 마지막에 약간 호러쇼를 하긴 했습니다만 세이브 작. 예. 레이첼 마르티네스 씨발 그 세이브 올려주려고. 예. 순수 작. 예. 근데 어제 쓸데없이 마지막에 위기 조성하는 꼬라지 보니까 예. 그렇게 약간 잣같은 짓거리 하는 새끼들은 벌 받거든요. 막말 오늘 포스터 그리핀 지금 약간 0점대 1점대 왔다 갔다 합니다. 잘 던져요. 근데 이런 새끼 내고도 질 수도 있습니다. 요미도 벌 받을 수도 있어요. 물론 원정요코가 빠따가 리얼 쓰레기 of 쓰레기지만 그래서 바우어를 믿을 수는 없습니다. 바우어 이 새끼 막말로 갑자기 뭐 4, 5실점하고 쓰러져도 합법이에요. 예. 알아서 세탁할 수도 있겠지만 갑자기 오늘 제가 봤을 때 뭐 아니면 돕니다. 평타가 없어요. 8부 찍거나 제가 봤을 때 갑자기 뭐 또 한 6이닝 4실점 합니다. 예. 현실적으로 요미우리 빠따를 그렇게 신뢰하진 않습니다만 예. 하는 꼬라지를 봤을 때는 요즘 세상에 요즘 같은 시기에 뭐 그리핀은 그러려니 하는데 트레버 바우어 내고 4.5는 예, 좀 싸가지가 없네요. 오늘 46 46 46 일야가 약간 언어보로 깝치겠다고 대놓고 지금 저거 선전포고를 했지만 좀 혼주를 내주고 싶긴 해요. 예, 제가 봤을 때는. 사실 그리핀이라고 여기서 방어율이 더 내려가고 이럴 수도 없거든요. 이미 0점대 1점대 왔다 갔다 하는데 여기서 또 7부 8부 찍으라? 욕심입니다. 인간미는 있어요. 한두 점은 줘요. 예, 그렇지. 솔직히 말해서 이거는 4.5는 둘 다 2점씩은 낼만한 것 같아서 아무리 봐도 예, 좀 띠껍다. 솔직히 밑에 경기도 더 띠꺼운 4.5들이 있긴 한데 예. 그래도 이거는 조금 언짢은 수준이다. 예, 오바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coughs> 어우 뭐가지? 민심이 갑자기 좋아졌네요. 갑자기 야무지게 터지네. 다음 달 월간 패키지, 주간 패키지 이제 농가 운영 기대해도 되나요? 예. 살려냈는데 운종원 예. 살려냈습니다 여러분들. 예. 아 씨발 이렇게 up down이 심해서 조울증으로 돼지겠네. 예.
그치? 우리 가게 문 안 닫아요. 예. 배농 시즌은 기대가 없습니다, 여러분들. 그땐 니들이 알아서 하시고요. 예. 야구 시즌만큼은 농가를 살려야 되거든요, 제가. 예. 일단 쪽지 좀 보내고 있습니다. 좀만 기다려보세요. 딸깍딸깍 딸깍딸깍. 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시간. 예. 근데 뭐가 얼마나 바뀔지 모르겠지만 나도. 예. 뭐 5일이나 점검하는데 갑자기 뭐 세상이 바뀌어 있는 거 아닌가 싶네. 예. 배당을 올려줄 일은 없겠지, 그렇다고. 예. 그다음 한신대 야쿠. 어제도 3대 0인가에서 역전당해 졌더라고요. 역시 한심. 예. 에휴. 솔직히 선발도 오늘 뭐 고만고만한, 사실 뭐 용병이 듀플란티어가 좀 나을 수도 있지만 지금 하는 꼬라지를 봤을 때 한신은 그 약간 뭐랄까 씹성이를 보는 것 같아요. 맨날 역전패로 지거든요. 리드는 또 신기하게 잘만 잡아요. 예. 뭐 불펜의 방어율만 보면 다 0점대 1점대야. 근데 맨날 진다니까 역전패 당해서. 이 새끼들은 진짜 방어율 돈 주고 샀나 싶을 정도로. 예. 아, 물론 어제는 뭐 승계주작인 해도 무라카미가 싼 건 맞지만, 아, 참 이해가 안 갈 정도로 한신이 역전패가 너무 많다. 답답해 뒤질 것 같은데? 솔직히 야쿠르트한테 또 지기에는 뭐 라쿠텐한테 수입당한 비용신이긴 합니다만 한심이, 예. 야쿠한테 또 지기에는 좀 그렇긴 하다. 예. 근데 배당은 진짜 맛대가리 없습니다. 저 새끼들은 한신은 제가 항상 느끼는 건데 옛날 소뱅 두산이랑 똑같아요. 주력으로 찍으면 절대 안 들어옵니다. 쓰레기예요. 예. 그냥 저 먼 발치 한 4번 5번 정도에 박아놔도 안 들어옵니다. 예. 예. 씨발, 난 뒤에 넣으면 들어올 줄 알았어요 그때. 예. 근데 뒤에 넣어도 안 들어오더라. 그때 1, 2, 3, 4 맞고 5번에 한신 넣었는데 뭐 그 정도야 뭐 출혈 감수 가능하지만, 예. 그렇게 해도 안 되더라. 한신은 못할 땐 존나 못해요. 리얼 쓰레기입니다. 예. 그렇지 말해서 오늘도 이겨도 똥줄승일 거예요. 존나 스근하게 이기는 척하고 10대 떡 저번에 뭐 지바 그럴 때처럼, 예. 그런 쓰레기 같은 행동을 할 만한 경기력도 안 돼요 지금. 예. 상대 선발이라도 빠야지 그러려면. 그래 지금은 내가 봤을 때 어제도 솔직히 딱 7점 났잖아 끝까지 가가지고. 예. 내가 봤을 때 오늘도 고만고만합니다. 점수가 탁구장이고 나발이고 별로 날 건덕지가 없어요 수준이. 예. 그래도 한신이 뭐 야구보다 나은 건 맞는데 배당값은 못할 것 같다. 딱 그 정도? 예. 한신 승 쪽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아, 왜 이렇게 모가지가 아프지? <clears throat> 히로대 주니치. 제가 어제 말했죠. 변별력 없습니다. 예, 주니치 홈이면은 진짜 앵간히 빠은 새끼들 아니면은 4.5를 줘요. 그러니까 선발이 의미가 없어요. 어제 선발 와꾸랑 오늘 와꾸를 비교해보세요. 와꾸이가, 예. 와꾸가 어제보다 구려요 당연히. 근데 씨발 똑같은 4.5예요. 근데 어제도 3대2 오버 뜨잖아요. 그걸 오버라고 표현하기도 좀 그렇긴 하지만 제가 봤을 때 이 새끼들도 변별력 없습니다. 예. 이 정도 선발 와꾸에 4.5면은 진짜 뭐 씨발 뭐 주니치 뭐 홈구장에다가 뭐 공기청정기라도 설치해놨나 싶을 정도로, 예. 예. 참 이해가 안 가요. 혼나야 됩니다. 이런 게 오버가 떠야지 이 일야 언오버 시장이, 예, 정상화가 됩니다.
창섭이 형 불러야 돼요. 이거는 제가 봤을 때 이거 4.5보다 띠껍습니다. 화나요. 혼내줘야 됩니다. 근데 혼을 내야 되는데 여기는 빠따가 존니찌 게로시마. 아이구야. 혼을 내고 싶은데 맴매를 치기 위해서 야 장단지 걷어 하고 때리려고 봤더니 수수깡. 씨발 이게 때리는 게 맞나 싶은 그런 기분이지. 예. 자국도 안 남아요. 예. 씨발 수수깡을 어떻게 하면 아프게 때릴 수 있을까? 100개 들고 와도 안 됩니다. <clears throat> 존나 족같은 경기. 마음은 오버입니다. 그치? 마음만큼은 오버고 오버가 뜨길 기도해요. 기원합니다. 예. 하지만 안 떠도 아무 상관없단 마인드로 이거 멀리서 먼 발치에서 바라봐야 돼요. 예. 그치? 그 다음에 라쿠텐 대 오릭스. 이 새끼들은 왜 6.5지라고 제가 어제 하자마자 혼자서 10점을 내더라고요. 역시 존릭스. 엽기 새끼들. 예. 그치? 아, 어제 마치 국야 같은 NC 두산 같은 기분이죠. 왜 이건 기준점이 뭔가 높은 것 같지라고 하자마자 미친듯이 치더라고. 예. 마치 약속이나 한 것 마냥. 예. 이 새끼들도 오늘도 선발 갖고 보면은 고만고만한데 어제 너무 많이 쳤어요. 솔직히 1야에서 한 경기에 10점대를 냈다? 다음날 칠 수가 없습니다. 그거는 약간 뭐랄까 불가침 조약 같은 거예요. 1야 주제에 한 경기에 10점을 냈다? 다음 경기 막말로 소맥도 안 터져요. 예. 현실적으로 이거는 오늘 오릭스가 점수 내기 매우 글렀고요. 그렇다고 라쿠텐이 터질 수 있느냐? 라쿠텐은 원래 못 칩니다. 예. 그래서 오늘은 약간 쥐새끼 마냥 쓸개기 같은 약간 강제 투수전이 될 확률이 높다. 왁구상. 예. 콤착캄착 콤착콤착 하다가 지들이 알아서 하겠죠 뭐. 솔직히 말해서 릭스가 오늘까지 친다. 그 도핑 테스트 들어가야 됩니다. 예. 1야에서 두 경기 연속 칠 수가 없어요. 예. 이건 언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 다음에 니오넴 대 세이부. 어제도 4.5를 줬지만 이게 세이부가 어제는 4고예요. 이마이 타츠야가 솔직히 말해서 이닝을 못 먹고 <laughs> 아니 뭐 돔구장에서 무슨 시부레 그치 토위를 먹고 쓰러지다니. 예. 스크류바를 안 먹었나? 예. 예. 좀 당황스러운 상황이죠 세이부 입장에서는. 예. 경기도 족발렸는데. 예. 솔직히 말해서 항상 말하지만 이마이 타츠야, 스미다 치히로 둘 다 올 시즌 기준으로는 10괴수입니다. 가장 좋은 것도 우완하나 좌완하나 얼마나 마음이 편해요. 그 뒤에 새끼들도 솔직히 선발 그렇게 못 던지지 않거든요. 예. 근데 세이부가 확실히 선발진이 되게 좋아요. 근데 갑자기 이 새끼도 쓰러지면 어떡하죠? 예. 어제 족같이 했기 때문에 게임을 오늘은 스근하게 또 잘 던질 것 같긴 한데 사실 지금 세이부 빠따로 야마자키 사치야도 빡셉니다. 예. 아, 근데 이 새끼들은 갑자기 왜 4.5를 받는 거지? 원래 5.5야 되는데. 그치? 여기는 왜 4.5일까? 기분이 나쁘거든요. 근데 항상 이런 생각을 품으면 어제랑 반대죠. 똑같죠? 왜 이건 기준점이 높을까 하면 빵 터지고 이건 왜 낮을까 하면 갑자기 한 8회쯤에 2대1 정도나 1대0 정도도 있을 거예요. 한 점 차. 예. 그게 학계의 정설입니다. 예. 현실적으로 이거는 띠껍긴 한데 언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소뱅대 지바. 어제는 좀 중후반에 빠따가 터져서 그렇긴 한데, 예. 이 새끼들도 하는 거 보면은 이 개막 시리즈 때부터 여기가 약간 악영 같은 기분이야. 사실 소뱅은 지바 더 패야 돼요. 저 새끼들 때문에 날아갔는데. 예. 오늘 근데 선발이 와꾸가 못 믿었죠. 어제는 모이넬로 얼마나 튼튼합니까? 씨발 그 칼슘 함량 존나 빡치게 드는 멸치급인데. 예. 하, 이거는 씨부레 거. 예. 송살이죠. 예. 어질어질하지. 이 새끼를 믿고 오늘 뭘 하기에는. 예. 솔직히 마음 같아서는 그냥 오바를 찍고 싶은데 언오버가 언더가 개쉽정되거든요. 6.5라 그런가? 예. 존나 팰 수 있을 것 같은데. 예. 근데 오늘 필라도 보십시오. 물론 다른 약간 운빨도 있긴 했지만, 예. 솔직히 말해서 어제도 제가 말했잖아요. 필라가 오버가 9.5라서 오버가 개역배인데 그딴 거 무시하고 요새는 기준점 그런 거 크게 신경 안 쓴다고. 예. 그냥 오버 같아 보이면 오버 찍으면 됩니다. 예. <laughs> 11대 0으로 단독 콘서트 하잖아. 예. 제가 봤을 때 모두 또 소뱅도 칠만하고 사실 지바 같은 역기년들도. 예. 근데 지바는 오히려 칠 것 같다 싶을 때 못 치는 병신들이긴 해요. 오히려 못 칠 것 같을 때 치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지바는 기대가 없어요. 근데 소뱅은 진짜 칠만하거든요. 예. 저 역적 새끼 저거. 예. 이시카와 좁힐 수 있습니다. 찢을 수 있어요. 예. 자, 소뱅승의 오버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 다음에 조크보. 예. 일단 김도현 대 송승기. 이것도 왜 9.5인가 싶네. 솔직히 잠실이라서 8.5 줄만도 한데. 예. 어제는 기아가 불펜이 좀 후달렸고. 예. 그래서 선발도 송승기 정도면은 준수한 편인데 김도현에다가 또 9.5 대 잠실인데 나머지 7.5 받는 꼬라지를 보면서. 예. 하, 이러면 또 여기도 설마 어제 뭐 두산 NC처럼 터지나요? 예. 근데 솔직히 말해서 하는 거 보니까 둘 다 못해요 지금. 근데 둘 다 못하는데 승률은 그래도 둘 다 앵간히는 나오잖아요. 특히 기아가 최근 폼이 나쁘진 않았어요. 근데 경기가 좀 불쾌한 수준이긴 하지만 다시 내려가는 약간 추세긴 해요. 예. 위즈덤이 오늘도 상대가 좌완이기 때문에 어제랑 똑같이 손주영이나 송승기나 또 중요하거든요. 아, 지덤이 어제 그나마 런 하나 까긴 깠는데 용병 타자가 상대한테 위압감을 줄 수 있어야 됩니다. 올해 용병 투수들은 이렇게 괴물 같은 새끼들이 많잖아요 밑에. 예. 용병 타자가 씹어먹는 새끼가 없단 말이에요 올해. 그럼 디아즈도 솔직히 하면서 라팍 벗어나면 병신이에요. 예. 그러다 보니까 이거는 참 이런 약간 쩌리급, 예, 국내 투수진 4, 5선발급 레벨에서는 상대 용병 타자가 쳐주는 게 진짜 큰데, 하, 탈압박으로 볼넷이라도 얻어내면 그게 얼마나 큰 건데. 예. 둘 다 지금 용병이 오스틴도 약간 메디컬적으로 이슈가 좀 있다 보니까 기복이 좀 심해요. 예. 제가 봤을 때 이거는 기준점이 좀 족같긴 한데 일단은 나는 그렇게 쳐맞을 건 없다고 보거든요. 그렇다고 불펜에서 개 쳐맞기에는 어제도 후반에 점수가 좀 낮고 오늘은 어제보다 사이즈가 좀 더 후리하기 때문에 이거는 그래도 비슷한 사이즈인 것 같은데 어제랑. 그치? 9.5까지 넘길 정도의 포수는 없어 보이는 느낌이다. 근데 어제 개오바가 떠야 될 것 같은 그 사이즈의 경기 오버가 존나 몰렸거든요 어제. 예. 근데 그게 언더가 떴기 때문에 오늘 또 갑자기 런더 찍으면 오버 뜰 수 있습니다. 항상 말하지만 총량 보존의 법칙이 있어요. 언더 같은 게 오버 뜨면 오버 같은 게 언더 뜹니다. 그거예요. 학계의 정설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굳이 이건 언오버로 깝치는 걸 별로 추천하진 않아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 경기는 어제처럼 크게 벌려질 경기는 아닌 것 같다. 둘이 수준이 고만고만해서 저는 기아 프렌 쪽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 다음에 폰세 대 앤더슨. 이거는 뭐 그냥 선택지는 두 개밖에 없어요. 언더 찍을래? 안 찍을래? 예. 뭐 여기서 뭐 오버를 갑자기 꺾어치니 뭐 승패로 누가 이길까 씨발 대가리 굴려보니 쓸데없는 짓입니다. 탁구장인데 괜찮나요? 상관이 없습니다. 탁구장인데 탁구채가 없어요. 예. 그치. 막말로 세팍 타크로 해야 됩니다. 못 쳐요. 예. 얘네 수준에 왔구면은 실책을 존나 갈겨야 되는데 실책은 말 그대로 운빨입니다, 여러분들. 그건 막말로 예. 디그롬 대 커쇼 전성기에 붙어도 오버 뜰 수 있어요. 어차피 실책할 거라 가정하면. 그냥 의미가 없는 가정입니다. 여러분들 로또 샀을 때 로또가 당첨될 걸 가정합니까? 그걸 바라고 사는 거잖아요. 예. 근데 되나요? 안 돼요. 예. 씨발 폰세 앤더슨 가지고 둘 다 오늘 4실점씩 하고 개처 맞으면 안 될까? 기대하죠? 안 돼요. 예. 애초에 기대도 하지 않아요. 예. 현실적으로 이거는 투수전인데 무조건 불펜에서 뭐 방어하고 실책하고 해서 쌀 수는 있어요. 뭐 점수가 오버가 뜰 수는 있는데 그런 경우에서는 굳이 상상하며 살지 마십시오, 여러분들. 예, 지나가다 뭐 차에 튕겨 뒤질 것까지 생각하고 사나요? 예. 갑자기 씨발 창문을 열었더니 거대 말라리아 모기가 들어와서 제 목에 씨발 독침붕 날릴 걸 생각하고 사나요? 예. 그런 족같은 변수는 배제합니다. 그치? 강민이 형 또 은퇴해야 하는데 꼭 저번에 제가 은퇴식 할 때도 말했지만 롯데 대 쓰기였나요? 예. 빨리빨리 하고 퇴근하고 은퇴식하고 박수 짝짝짝짝 친 다음에 국밥 한 사발 받고 빨리 퇴근해야 됩니다. 내일도 경기해야 돼요, 이러고. 예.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뭐다? 런더. 세상이 곧 뒤집어도 언더. 초스피드 2시간 20분 컷 언더. 그 다음에 KT 대 롯데. 어제 핵전쟁 하는 거 보셨죠? 그 와중에 이 새끼들 매너 딱 3점 차로 끝내서 로플 양아치 마냥 날먹하려고 했던 새끼들 컷당했습니다. 예. 근데 어제 같은 경기에서도 프렌이 안 나오지만 NA 균환으로 프렌이 나오는 게 야구예요. 솔직히 저는 나균안을 믿지 않습니다. 균환이 요새 불펜 가가지고 콤쩍콤쩍 하면서 롱으로 잘 던지는 척하고 있던데, 예, 다시 선발해서 뺨때기 쳐맞았으면 좋겠네요. 근데 로원석도 지금 롯데 빠따 구조상 제가 어제 말했지만 오히려 고영표나 막말로 나중에 뭐 헤이수스 이런 새끼들 만나면은 그 딸배기들이 굉장히 중요해요. 예.
이렇게 딸배 1, 2, 5기들이 굉장히 중요한데 로원석 상대로는 괜찮아요. 어차피 자완이고. 예. 그냥 패면 됩니다. 패면 되는데 팰 힘이 없을 뿐이지. 근데 어제도 봤다시피 롯데가 빠따는 괜찮은데 어제 믿었던 불펜이 씹창 나가진 거예요. 근데 솔직히 말해서 오늘은 <clears throat> 또 다르다. 야구는 하루 다르고 하루 다릅니다. 예. 그죠? 로원석도 그렇게 못 칠 수준은 아니다. 롯데가. 오늘은 진짜 비빌만 하지 않을까. 좆대 새끼들. 예. 그렇지. 좆대도 좆대다. 예. 좆대가 좆대다. 예. 씨발 뭔 소린지 모르겠지만 그래도 오늘은 좆대가 뭔가 좀 잘할 것 같이 생겨가지고 그래도 김태형 감독 체제에서 지금 좆대가 아직까지 상위권에 있다는 것 자체가 올해 롯데가 인생 최고 지금 갱신하는 중입니다. 커아. 옛날에 그 진짜 예, 그 빠따 존나 살벌하던 시절, 예, 손아섭이 8번 치던 시절, 예, 그 시절 이후에 제2의 황금기 상동자이언츠가 이 정도가 된다는 것 자체가 롯데가 지금 그래도 김태형이 능력이 있다는 소리입니다. 우리는 씨발 허구한 날 지금 박진만 퇴출 박진만 퇴출하고 있어요. 씨발 뭐 그렇게까지 좆된 건지 모르겠지만 예. 현실적으로 이거는 롯데 프렌에 오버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두산 대 안씨, 로그 대 로건 귀엽네요. 예. 이건 뭐 고만고만한 사이즈긴 한데 어제 너무 쳐가지고 오늘 걱정되네요. 오늘도 사실 둘 다 할만한데 어제 쓸데없이 너무 잘 치더라. 예. 두산이 그런 친구들이 아닌데. 자, 그래서 오늘도 마음은 오버인데 어제 치는 거 보니까 항상 제가 저번에 그 워싱턴 대 샌디 때 말했죠. 사이즈는 오버같이 생겼는데 그 전날에 너무 쳐서 이 새끼들은 신뢰를 잃었습니다. 예. 막말로 이 새끼들 오늘 갑자기 지옥의 투수전도 가능해요. 두산이 원래 그렇게 잘 치는 애들이 아니에요. 어제 약간 인생에 한방 불꽃슛을 땡겼는데, 예. 그치. 물 한 바가지 부었습니다, NC가. 제가 봤을 때 오늘은 별로 건드리고 싶지 않은 경기다. 예. 저녁 물부가 원래는 <clears throat> 낮에 쏘면 물부까지인데 오늘은 물부가 없어요, 저녁에. 그 다음 십성이 대 키움. 어제 십성이가 또 역전당해졌습니다. 썽생문이한테 역전 투런 맞으면서 마지막에. 예. 태인아 미안하다. 너밖에 없다. 예. 어제 채원한테 꾸역꾸역 막는 거 보니 뺨싸대기 때리고 싶었어요. 근데 맞긴 막았단 말이야. 그때 불펜에 터졌지. 태인아 미안한데 네가 7이닝 못 먹으면은 그냥 너도 졌다고 생각해라. 예. 미안해. 어차피 일주일에 한 번 던지는데 6이닝으로 안 되겠다. 7이닝만 던져봐봐. 예. 어휴 힘들어. 어차피 우리 알칸타라 상대로 그게 많은 점수 못 내거든. 태인아 딱 말한다. 너 2점 이상 주면 너 승 못 먹는다. 예. 미리 말했다. 승 2승 네가 챙겨. 그나마 원태인 나올 때 삼성이 그나마 득점 지원도 제일 좋고 승률도 좋아요. 예. 그렇지. 항상 그 앞 원태인 앞에서 꼭 누군가 싸거든요. 예. 그렇지. 그래서 항상 원태인이 그거 치우는 역할, 민심 회복하는 역할입니다. 어제 십성이 영상 보니까 퇴근하는 길에 그치 또 술 처먹은 아재 하나 와가지고 쌍욕 박더라고. 이 씨발 새끼들 하면서. 예.
예. 거의 양도근이 거의 맞짱 끝나는 포즈로 씨발 눈빛 한번 야렸는데, 예. 도근이가 짬이 한 5년만 더 있어서도 족박 날라갔습니다. 예. 그렇지. 조심하세요 여러분들. 예. 씨발 선수랑 막말로 씨발 그 코너에서 만나면은 한마디도 못합니다. 이 새끼들 덩치 존나 커요 씨발. 눈을 중계로 봤을 때 걔 족박 같아 보이잖아 어린 새끼들. 김지찬도 막말로 근육몬입니다. 예. 만나면은 씨발 지찬이가 뭘 야려봐 슈발로 하면은 깨갱해야 돼요. 어쩔 수 없습니다. 예. 그치. 저 중계로 봤을 때 걔 땅꼬마 같아 보여. 나보다 작단 말이야. 근데 만나면 집니다. 예. 씨발 뭐 배트든 오타니랑 은가누 붙는 거 생각하지 마시고 배트 안 든 김지찬이랑 싸워서 이길 거부터 생각하세요 여러분들. 예. 어쨌든 간에 그래도 씹성이 어제 욕 처먹었기 때문에 오늘 세탁은 합니다. 예. 키움한테 연패하면은 두산 승엽이 형도 그렇게 가셨거든요. 막말로 키움한테 수입당하면 진만이도 갈 수 있습니다. 예. 진만이 목숨 보존해야 되니까 이거는 씹성이 승에 얹어보겠습니다. 예. 휴, 여기까지. 아, 나의 마지막 경기 연설이었습니다. 5일 동안 이제 못 들어요. 아, 물론 경기 설명은 하겠지만, 예. 이런 족같은 이야기들, 씹성이 이야기들은 못합니다. 예. 깨비 엘로스. 순수한 삼성 라이온즈들이. 오늘 저녁 방송은 쉴 듯. 5일 내내 저녁 방송하긴 좀 그러니까 하루는 쉬자 얘들아. 어차피 할 것도 없는데. 예. 내일 저녁 방송은 합니다. 예. 그리고 내일부터 월화수까지 배트맨이 점검이에요. 프로토 발급이 안 됩니다. 오프라인도. 예. 휴가. 아, 좋다. 장사 야무지고 오늘. 어우, 딱 할 땀량 채웠다. 나다 싶으면 추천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추천이 9수에 걸렸습니다. 일단 유튜브 끊어주면서.